안녕하세요. 어, kmsip방송 엠씨를 맡고 있는 탤런트 가수 김경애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힘들지만 힘내시고 이제 백신도 다 들어와서 맞고 있으니까 여러분도 힘내시고 이 위기를 잘 극복해서 정말 잘 사는 대한민국을 만들어야 되겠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많은 양을 먹여 살리는 목사님 한 분을 모셨습니다. 목사님 하면서 복음성가를 하시니까 얼마나 특이하신 분이세요. 그러니까 복음성가를 한다는 거는 그 찬양으로 가수의 몫을 하는 복음성가 가수죠. 목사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셨어요.
네네.
예.
목사님 성함이 유다 아니시죠?
예, 예.
네. 한번 시청자한테 인사 좀.
예. 안녕들 하셨습니까? 예. 목사 일을 하면서 또 복음성가 가수로도 활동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곡조 있는 기도를 전해드리기 위해서 복음 가수로 많이 활동하고 있으니까 많이 경청해 주시기를 부탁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이고 역시 목사님이라 말씀을 잘하시네.
감사합니다.
<laughs> 그리고 또 어떻게 신도님들은 어떻게 몇 분이나 되세요?
아, 지금 저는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 많은 전 세계로다가 말씀을 전파하고 있습니다.
어. 어, 와. 네.
각 나라 말로다가 지금 저는 물론 이제 한국의 말로 이렇게 말씀을 전하고 있지만은 각기 각기 말씀으로다가 들려져 나가고 있습니다.
어머. 아. 아유.
미국은 미국 말로 들릴 것이며 또 프랑스, 영국 어디고 각자 말로 들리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시고 경청하셔서 은혜 받는 시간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유. 아유, 훌륭하십니다. 아유, 정말 저는 뭐 영어 조금씩 하고 우리나라 말하고, 야, 어려운데 그 각국 말로 다 설교를 하신다니까 다시 한번 여러분 박수로 환영해 주세요. 정말 훌륭하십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그 복음성가가 곳곳에 세계에 만방에 전파가 돼서 목사님 그 신도 전도하는데도 부흥되시길 바라고, 우리 또 케이엠에스 방송도 부흥하고 우리 모두 잘 되고 다 행복한 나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유다안 목사님을 위해서 여러분 박수 한번 해주시고 그 노래를 들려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노래 한 곡씩 꼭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교훈의 말씀 채찍질할 땐 만족함이 없었네.
예언의 말씀 깨달았을 땐 나는 만족하였네. 여기 확실한 말씀을 보라. 또 깨달았을 때 주를 보리라. 천지 지으신 우리 하나님 에덴 낙원 만드니 진리의 성령 한 분으로만 나는 만족하였네. 에덴 동산 봄소식 꽃바람을 전하니 이루었네 말씀이 유다 가족 손잡고 할렐루야 아멘. 만물 창조 새롭게 신실하고 참되니 할렐루야 아멘. 세상 부귀와 영화 볼 때엔 만족함이 없었네. 보혜사 만나 예수님 볼 땐 나는 만족하였네. 시온산에선 어린 양 보라 또 인침받은 자 함께 있구나. 사랑 가운데 첫 열매로서 우리 구원하시니 진리의 성령 보혜사로만 나는 만족하였네. 천국잔치 참여해 초청장을 받으니 기름불의 등불로 면류관이 빛나니 할렐루야 아멘. 혼인잔치 청함에 나는 정말 기쁘다 할렐루야 아멘. 예수 안에서 이김 주시니 만족함이 크도다. 우리를 통해 각처에 서로 말세복음 받으니 영을 쫓는 자 생명 냄새요 또 육신 쫓는 자 사망 냄새라. 천지 지으신 진리 하나님 진리 성읍 통하여 하나님 말씀 혼잡지 않게 짝의 말씀 전하니 생명나무 향기야 이웃에게 불어라. 소떼들과 양떼들 생명수강 시내가 할렐루야 아멘. 벌떼들과 나비들 생명나무 숲속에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인자의 살을 인자의 피를 먹고서 마시겠네. 하늘에 만나 하늘에 만나 만백성 양식이라. 하늘에 만나 하늘에 만나 영생을 주시리리. 하늘에 만나 하늘에 만나 영생을 주시겠네. 포도나무에 주님의 보혈 포도주 만드셨네. 민족의 면박 열방의 휘장 포도주로 지하네. 하늘에 만나 하늘에 만나 영생을 주시리리. 하늘에 만나 하늘에 만나 영생을 주시겠네. 예수의 보혈 만백성 죄를 깨끗이 씻으셨네. 세마포 입고 천국의 잔치 들어갈 자 되었네. 하늘에 만나 하늘에 만나 영생을 주시리리. 하늘에 만나 하늘에 만나 영생을 주시겠네.